이번 시간에는 원의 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로는 원의 현에 관한 성질을 이해하는 것이고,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 이등분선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보면 원 모양의 색종이를 완전히 포개지도록 반으로 두 번 접어 원 O의 중심을 표시한 후 다음과 같은 활동을 해보고 물음에 답해보자 라고 했죠. 아래 그림을 보고 현 AB를 접는 선으로 하여 원 O를 접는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AB를 접는 선으로 이렇게 원을 접습니다. 그러면 두 점 AB가 겹치도록 접었다가 펼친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접고 또 이것을 이런 방향으로 해서 한번 더 접으면 두 번째 모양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2에서 접은 선을 L이라고 한다. 그러면 AB의 수직으로 이렇게 선분이 하나 생겨나겠죠. 그래서 이것을 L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접은 선 L이 원 O의 중심을 지나는지 확인해 보자 라고 했죠. 그러면 현 AB를 기준으로 해서 접었기 때문에 이 직선 L은 지름을 지나겠죠. 그래서 중심을 지납니다. 그 다음에 접은 선 L과 현 AB 사이의 관계를 말해보자라고 했죠. 그래서 AB라는 현과 L이라는 접은 선은 직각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접은 선 L이 원 O의 중심을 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했죠. 자, 접은 선 L이 원 O의 중심을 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접어보면. 그래서 이때 접은 선 L은 현 AB의 수직이며, 자, 여기에서 수직 표시가 있죠. 현 AB를 이등분하기 때문에 현 AB의 수직 이등분선이다라고 했습니다. 직선 L이 현의 수직이면서 AB를 이등분한다고 했죠. 따라서 현 AB의 수직 이등분선 L은 원 O의 중심을 지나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면 앞에서 두 가지 원의 중심을 지나면서 또 AB와 L은 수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다음에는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남을 설명해 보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그림을 보면 오른쪽 원에서 현 AB의 수직 이등분선을 L이라고 하고, L이라고 하면 현 AB의 양끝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은 모두 직선 L 위에 있다. 따라서 원 O의 중심도 직선 L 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이상을 정리하면 원에서 현의 수직이등분선은 반드시 그 원의 중심을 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함을 설명해 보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그림을 보고 원의 중심 O에서 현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 M이라고 하면 OAM이라는 삼각형과 OBM이라는 삼각형에서 각 OMA는 각 OMB와 같고 모두 직각이죠. 따라서 AB와 AO는 또 OA와 OB는 반지름으로서 길이가 같죠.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OM은 공통이라서 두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같고 나머지 한 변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RHS 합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두 삼각형이 합동이므로 대응변인 AM과 BM의 길이는 같겠죠. 따라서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한다는 것을 증명을 했습니다. 자, 이상을 정리하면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 이등분선에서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나고 또 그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한다. 요 두 가지 내용은 꼭 기억을 해둬야 되겠습니다. 이제 문제 1번을 보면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을 OM이라고 하면 이 수선은 현을 수직 이등분한다고 그랬으니까 오른쪽도 6cm가 되어서 x는 12cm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죠. 2번도 마찬가지로 x를 알기 위해서는 이제 2번은 삼각형 O, 2번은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5cm이고 높이가 3cm이므로 밑변의 길이를 A라고 하면 A의 길이는 루트 5의 제곱에서 3의 제곱을 빼면 되겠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따라서 25에서 9를 빼니까 16이 되고 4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가 4cm으로 X는 2배인 8cm가 되겠죠. 다음은 창의 융합 문제로 대화를 읽고 원 모양의 화단의 중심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할 봉사활동이 무엇이라고 하니까 원 모양의 화단에 꽃을 심는데 화단의 중심에 스프링클러를 놓을 자리를 비워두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원 모양의 화단의 중심을 어떻게 찾느냐 하는 것이 문제죠. 그러면 중심을 찾기 위해서는 원에서 현을 하나 그으면 이 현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으면 반드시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되죠. 따라서 나머지 적당하게 다른 현을 그어서 이 현의 수직 이등분선도 긋게 되면 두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현의 길이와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거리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면 다음과 같은 활동을 해보고 물음에 답해보자 라고 했죠. 자, 먼저 그림을 보고 원 모양의 색종이를 반으로 접은 후 그림과 같이 반원의 한 부분을 접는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한 부분을 접었죠. 이렇게 접게 되면 접은 선은 현이 되겠죠. 두 번째, 접은 부분을 펼쳐 만들어진 길이가 같은 두 현을 ABCD라고 한다. 두 현이 이렇게 생겨났죠. 세 번째는 현 AB의 양끝점을 만나게 하여 현의 수직이등분선을 접고 같은 방법으로 현 CD의 수직이등분선을 접는다. 자, 그러면 요 바로 앞에서 창의융합 문제를 할 때 한 것과 같이 두 현에서 수직이등분선을 접게 되면 이렇게 두 현의 수직이등분선을 그으면 원의 중심을 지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원의 중심을 찾고 두 현 AB와 CD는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지를 자를 이용해서 확인해 보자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 AB와 CD는 원의 중심 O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음을 자를 재어보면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한 원에서 현의 길이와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그림을 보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의 중심 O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 AB와 CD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MN이라고 하면 삼각형 OAM과 OCN에서 이 색칠된 부분 있죠. 두 직각삼각형에서 각 OMA와 각 ONC는 직각이죠. 그리고 OA는 OC의 길이와 같고 AM은 CN의 길이와 같죠. 따라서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겠습니다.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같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으면 RHS 합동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두 삼각형이 합동이므로 나머지 변인, 즉 직각삼각형에서 높이에 해당되는 OM과 ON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한 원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꾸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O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MN이라고 하면 색칠된 두 직각삼각형에서 앞에서와 같이 각 OMA와 ONC가 직각이죠. 이렇게. 그리고 OA와 OC는 반지름이기 때문에 길이가 같고 OM과 ON이 길이가 같으므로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죠. 따라서 AM과 CN도 길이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AB는 2배의 AM이죠. 왜냐하면 수직이 등분한 것이니까. 그리고 CD도 마찬가지로 2배의 CN이므로 AB와 CD의 길이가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을 정리하면 현의 길이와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는 한 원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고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문제 2번을 보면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원의 중심으로부터 길이가 같은 현에 이르는 거리는 같죠. 그래서 x는 3cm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두 번째 그림은 원의 중심에서 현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면 두 현의 길이가 같죠. 따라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의 한쪽의 길이니까 3cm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즉 x는 2분의 1 곱하기 6cm가 되어서 3cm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추론 문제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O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가 있다. 원의 중심 O에서 AB와 AC에 이르는 거리가 같을 때, 자, 여기에 거리가 같다고 되어 있죠. 삼각형 ABC는 어떤 삼각형이 되는지를 말하고 그 이유를 설명해 보자라고 했죠. 원의 중심에서 두 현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므로 AB와 AC의 길이가 같겠죠. 따라서 삼각형 ABC는 AB와 AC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원의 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